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델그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목소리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더운 여름에서 선선한 가을이 시작되는 이 무렵에는 항상 비염이 찾아오더라고요. 지난주부터 코가 맹맹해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또 비염이 왔습니다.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해마다 작두콩을 수확을 하면 잘라가지고 말려서 이렇게 주시는데요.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있고 친정은 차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시댁도 그렇고 친정도 그렇고 텃밭에 여러 가지 작물을 기르시고 계신답니다. 야채는 시댁과 친정을 통해 가지고 자주자주 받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맞벌이 할 때는 몰랐는데 이런 소소하게 들어가는 채소값도 이렇게 절약을 할 수 있어가지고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선선한 날씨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2023년 9월 1일부터 시작을 하고 딱 2년차가 되었는데요. 아크릴 저금통에 저축한 금액 오늘 드디어 폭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생활 시작을 하고 주변의 지인분들에게도 얘기를 했지만 3개월 이상 하면 정말 많이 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2년 동안 꾸준히 해올 거라고 저 자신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유튜브 수익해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왔습니다. 이 아크릴은 따로 이렇게 오픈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거기 표기에도 도끼로 깨야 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일단 이거를 깨트려서 오겠습니다.
동전 엄청 많지? 우와. 여러분, 동전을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 1,000원, 2,000, 하나, 둘, 셋, 300원. 총 100원짜리는 58,300원입니다.
요 하나당 5,000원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9개. 5,000원 곱하기 19개는 95,000원이고요. 그리고 1,000원 해서 총 96,000원입니다. 요 하나에 500원입니다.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6,850원 나왔습니다. 하나당 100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00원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100원, 200원, 300원, 400원, 500원, 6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0원. 4,180원이 나왔습니다. 400원 추가할게요. 10원이 4,180원 더하기 50원 6,850원 더하기 100원이 58,700원 더하기 500원이 96,000원. 총 동전은 165,730원 나왔습니다.
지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65장, 65,000원입니다. 5,000원은 80,000원입니다. 19, 60. 만원권은 60만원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만원권은 170만원 되겠습니다. 1,000원권 65,000원, 5,000원권 80,000원, 만원권 60만원, 5만원권 170만원. 이 금액에서 일부는 적금으로 해주고요. 나머지는 제 개인적으로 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금액을 합해주니까 이 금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현금생활 잘 하고 계신가요? 현금생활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